그 갓 초보자들이 처음으로 운동 장비를 산대요.
네. 네. 네.
그럼 꼭 하나 제일 추천해 주라면 그게 뭐예요?
저는 리프팅화요. 바닥에 쿠션이 없는 평평한 리프팅화.
그러니까 굽이 없고 최대한 지면에 들러붙는
네, 굽이 없고. 그냥 단순하게 맨발이랑 느낌이 제일 비슷한 것.
그 이유가 뭔데요?
보통 벨트나 스트랩을 많이 생각하시겠죠?
음,
근데 처음 시작할 때부터 벨트에 의존하면 호흡하는 능력을 못 기르고, 스트랩을 착용하면 잡는 그립력이나 또는 손목을 지지하는 능력을 못 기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틀이 완벽하게 잡히려면 사실상 맨발도 좋지만 퍼블릭 헬스장에서는 맨발로 운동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신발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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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치. 시작점은 발이다.
네.
뭐 여기 잘하던 여기 잘하던 어차피 결국 시작은 발이다.
네. 발이다. 여기는 처음부터 의존하기 시작하면 올라갈 수 없어요.
그럼 400 가능합니까, 여자도?
가능합니다.
오케이.
저도 모든 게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어...
전가요?
네.
<laughs> 네.
괜찮으세요?
제가 저 입술만 바르고 와도 돼요?
아니, 기다려드릴게요.
아, 네.
자, 자기소개 부탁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디 리프터즈 그리고 베럴스트렝스 이제 3년차 된 김지현입니다.
원래 직업은?
원래 직업은 지금 트레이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물어볼 질문이 하나 있는데 물어보기 전에 적어도 야, 아무나 얘기하는 거에 대한 대답을 듣고 싶지 않을 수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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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내가 자신 있는 것 중에 하나, 나 이거 이 정도 든다.
데드리프트 이제 120은 든다.
아, 120은 든다. 이런 이제 트레이너분한테 묻습니다. 나는 이게 1순위다.
저는 스트랩이요. 저는 그게 일단 악력이 조금 약하기도 했고, 그래서 등 운동을 하는데 팔이 되게 아파서 오래 운동을 못 했어서 그래서 스트랩이 필요했었고, 그리고 전 땀이 조금 많은 편이어서 그래서 스트랩이 되게.
그 이유는? 아, 저희들의 스승 노코치님의 입장에서는 나는 내 기준에서 제일 먼저 1순위 추천한다.
네. 저는 좋은 스승을 먼저 찾는 거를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돈이 드는 거잖아요, 어찌됐든.
네.
그 돈이 드는 거를 했을 때 나한테 필요한 거를 알려줄 수 있는 선생님을 찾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그냥 여기까지는 사람이에요.
네, 사람.
사람 빼면요. <laughs>
저는 첫 번째로 벨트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 그러니까 여기 파워리프팅이든 뭐든 막 범용적이에요.
네.
그래도 벨트?
벨트. 왜냐면 항상 이제 레슨을 진행을 할 때 제일 항상 말을 많이 하는 것 중 하나가 호흡입니다. 호흡. 그리고 우리가 무거운 중량을 다루고 그 다음에 몸통에 안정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때 호흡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항상 강조를 하게 됩니다.
어?
네, 그럴 때마다 이제 벨트가 이제 많은 도움을 주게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운동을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벨트를 구매를 해서 착용을 하시는데 그럴 게 아니라 내 몸을 안정시키게끔 하기 위해서 호흡이라고 하는 그런 스킬이거든요. 호흡이라고 하는 것들을 먼저 배우고 그거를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벨트를 구매하셔서 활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시기를 어떻게 알죠?
일단 본인의 중량이, 남성분들은 개인적으로 스쿼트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적어도 150kg 이상의 중량을 다루는 분들의 벨트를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이제 여성분들이라고 하면 80에서 90kg대 스쿼트를 하시는 분들이 벨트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실상 벨트가 없이도 그 중량을 무난히 다룰 수 있을 정도의 기능이 만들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벨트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누구인가?
<laughs>
제 제자입니다.
서영님?
네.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죠?
나이.
저 21살이요.
아, 21살이세요?
<laughs> 아, 네.
겁나 세시네요.
아,
이번에 저랑 파워리프팅 대회에서 1등 하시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3대 몇?
3대 290이요.
우와! <laughs> 제자?
300 호합. 네.
안 쫄려?
조금 쫄립니다.
좀 후달려.
네.
몇 년?
1년 안에 따라잡힐 수도 있어요.
오케이. 배운 지 얼마 되셨어요?
이제 6개월 됐어요.
와, 6개월 전에 서영이야.
네.
이거 하나만 딱 사라고 해. 그럼 근데 그게 이 파워리프팅이 아니라 모든 운동에서 겸용을 해야 돼요.
벨트. 음.
뭐 헬스장이든 뭐든. 그래도 벨트가 1순위예요? 그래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왜 이유는?
복압을 일단 너무 탄탄하게 잡아줘가지고 벨트를 찬 다음에 중량이 확 늘었어요. 약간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랬어가지고.
저 죄송한데요. 우리 서영님은 워낙 타고난 게 장군감이어가지고 1순위가 있나요?
네. 운동하기 편한 복장 정도?
운동복?
운동복.
이 사람 아무것도 안 쓰네. 그 나머지 아 그냥 센 거야?
그냥 세요. 네, 그냥 세요.
아. 네, 이때까지 그냥 존나 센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립 바르셨어요?
네.
지금 제일 최상의 상태예요?
그건 아니지만 괜찮아요.
혹시 직업이 운동인이세요?
직업에 운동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일반인이시네요.
아, 네.
일반인 분들도 이런 운동 하시는군요.
아, <laughs> 너무 가식적이에요.
이제 운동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여기 다닌 지 1년 반이 됐어요.
자랑거리 하나. 아, 내가 이렇게 보는 것보다 강하다. 외유내강이다.
아, 저 이번에 데드 125 들었어요.
와, 내 지인들이 드디어 운동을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서 시작한대. 그래서 하나를 사겠대. 뭘 사?
저는 사실 장비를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아, 그것도 어디?
아니, 왜냐면 장비를 차면 그거 믿고 자세가 잘 배우지 않았는데 무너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아, 그러니까 아직 시기가 되지 않았는데 장비부터 가지 말고 우선 내가 장비를 찰 수 있는 시기를 맞춰라 이거네.
네. 네네. 일단 기본부터 배워라.
아,
자세를 배워라.
안 되는데 이거 보고 깝쳐가지고 나처럼 125 든다고 장비 사지 말고 125가 될 수 있는 나처럼 예쁘장한 몸매가 되고 나서부터 그때 장비를 사라 이거네.
아니, 저는, 네.
자, 컷!
아.
자, 대답 필요 없습니다. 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쑥스럽죠?
네. 처음이라 가지고.
운동이 직업이십니까?
아니요. 회사 다니고 있어요.
하신 지 얼마나 됐죠?
파워리프팅 한 지는 2년 좀 안 됐어요.
오, 그럼 나 이 정도 든다.
3대 이번에 272.5 했습니다. 아,
와, 소수점 말하면 헬창이야.
아,
우선 다 빼고 소수점 말하면 헬창이야. 272.5.
네.
그럼 내가 추천해줄 1순위.
벨트요.
그 이유는?
복압을 잡는 게 엄청 중요해가지고 이 몸통이 탄탄해야지 그 딱 안정적으로 그 동작들을 다 수행할 수 있어서 벨트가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